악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하나님이 늘 위하시는 자들, 하나님이 끔찍이 여기시는 자들, 하나님이 늘 붙잡고 계시는 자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 신앙생활하는 자들, 그들을 괴롭히고 있는, 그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그들을 우리 하나님은 늘 위하시고 늘 함께하시고 붙잡고 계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환난이 극심해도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니까, 하나님 늘 붙잡고 계시니까 든든함을 강하고 담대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참고 견디며 승리할 수 있어야 한다. 그들이 얼마나 괴롭히느냐, 등을 갈아엎어버린다. 이랑을 길게 깊게 내버린다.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 고통스러움을 표현한 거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 시온 그러면 하나님이 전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자들, 믿음 생활하는 자들, 그들을 괴롭히는 그들, 그 악한 무리들, 그들 그 악인의 줄을 끊어주셨다. 악인들이 줄로 얽어 매놨으니 자유도 없지요, 괴롭지요, 힘들지요. 등을 갈아엎어서 이랑을 내고 그런 고통 중에 있는 그들 하나님이 위하신다. 그 악인들의 줄을 끊어버리신다. 그건 뭘 말한 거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선택받은 자들 아닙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종살이 노예살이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이 출애굽시켜 주셨지 않습니까? 풀어놓아 주셨고 자유함을 주셨다. 그리고 약속한 말씀 그대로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다. 또 바벨론에 포로되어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그 포로된 상태에서 풀어주시고 자유함 주시고 해방시켜 주셨다. 구원해 주셨다. 이것을 연상시켜 주시기 위해서 한 말씀이요. 악인들의 줄을 끊어버리셨다. 자유함 주셨다. 해방시켜 주셨다. 그 자리에서 구원해 주셨다. 그런 말씀이요. 그러면 이 강한 나라들, 악한 그들 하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는 악한 사탄 마귀 그런 것들이 우리를 괴롭히지요. 힘들게 하지요. 모든 것을 보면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악한 마귀 사탄이 그 사람을 이용해서 문제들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 사탄에게 이용당하면 안 된다. 쉬운 예로 제가 샛별교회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왜 했습니까? 성전 지키기 위해서. 쌀 백가마니 이렇게 한 거 그거 가지고 내 집 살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집도 없는데 네 집부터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못했노라고 내 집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집 지켰습니다. 백가마니 값이 팔백칠십인데 팔백칠십에다가 백삼십을 더해서 천만 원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고 성전 짓겠다. 그리고 명함기도원으로 뛰어들어가서 사십 일 금식기도하고 와서 땅 찾아서 지은 게 샛별교회 아닙니까? 교회 건축하고 나니까 도경섭, 송삼열, 김영초, 김동수 그런 사람이 똘똘 뭉쳐가지고 날 도둑놈이다. 내가 천만 원 헌금 들여서 성전 진, 진 것밖에 없는데 날 도둑놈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겠어요. 신경을 다 쓰다 보니까 내가 신장이 콩팥 두 개가 다 고장나서 죽게 생겼. 악지통결을 부어가지고 전국적으로 신목사 죽는다 소문났었잖아요. 그런 가운데에서 친구 김영병 목사 내 찾아와서 하는 말이 신목사 죽으려고 작심했어 그러더라고. 왜 그랬더니 사십 일 금식기도 한 번만 더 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실 텐데 왜 그러고 있어 그래. 근데 그 말이 내 친구 김영덕 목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 사자를 나에게 파송하셨구나. 그리고 저 입술로 하나님이 친히 나에게 명하시는구나. 그렇게 들려요. 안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인데. 그래서 죽으면 죽는다. 이렇게 병 들어서 죽든지 금식하다 죽든지 죽는 건 마찬가지니까 병 들어 죽는 것보다는 금식기도 하다가 죽는 게 훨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할렐루야 기도로 뛰어들어가서 사십 일 금식기도하고 왔어요. 조금씩 조금씩 회복돼서 건강을 찾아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쓰러지면 죽으니까 대책 없이 사임했어요. 사임하고 과수원으로 갔잖아요. 제가 과수원으로 가서 예배 안 드릴 수 없잖아요. 우리 식구들끼리 예배 드리는데 그 소문이 백 명 넘게 모이던 숫자가 흐트러져서 몇 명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 소문을 듣고 모여준 성도들이 바로 지금의 교인들이요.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 항상 누구를 위하시느냐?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을 위하셔요. 하나님 중심에서 살아가는 자들을 위하셔요. 저는 그때 그랬어요. 서경섭이나 송삼열이나 김동수나 박근양이나 김영초나 그분들이 나를 괴롭힌 게 아니다. 악한 마귀 사탄들이 그들이 심령 속에 들어가서 역사했다. 그런데 그들이 나쁜 건 무언가니 왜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악한 귀신 사탄에게 종노릇하고 있느냐. 왜 이용당하고 있느냐. 불쌍하다. 그렇게 느껴졌어요. 왜 악한 사탄들에게 이용당하고 있느냐 그 말이요. 아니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 성령님이 이끌림을 받아서 살아가야지. 그게 바른 신앙의 삶이지. 나중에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 개척을 하나 더 하라고, 그리고 마명교회에서 나올 때 열 개 교회를 개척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늘나라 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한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구나. 이게 깨달아지니까 원망되는 게 아니라 감사가 돼요. 내가 샛별교회에 있었으면 필리핀에 교회 일곱 개 세우고 인도에 또 하나 세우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절대로 못해요. 거기서는. 샛별교회 할 수가 없다니까. 늘기쁨 교회 오니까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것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일을 이루셨다. 이거 깨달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들의 편이 되어 주신다. 그들을 붙잡으신다. 그들을 위하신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백성에게 자유를 허락하셔요. 그리고 평안을 주셔요. 또 안식을 허락하셔요. 그리고 악한 마귀, 사탄, 귀신 그 줄을 끊어버리셔요. 그래서 해방시키시고 자유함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늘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시는구나 생각하면 강하고 담대할 수 있어요.
아멘.
든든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 하나님 붙잡고 삽시다. 그 하나님 의지하고 삽시다. 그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서 삽시다. 그 하나님의 영광 기쁨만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십시다. 더 열심히 더 뜨겁게 신앙생활 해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